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스스로 한 판 해볼 건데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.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제가 그동안 좀 현질, 무현질 다 좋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알아드셨죠? 초보들 학살 해볼게요. 이씨, 다 꽉 차있냐 여기다. 얘가 제일 못하네. 빠빠빠빠빰 두두두. 저기 가려주면 아, 저 새끼 길망하네. 다시 한번 절로 가겠습니다. 아, 이 새끼들. 할망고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뭐하냐 이 새끼. 루즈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죽었다. 우와! 버퍼링이 심할 수도 있다. 야, 얘들아, 버퍼링 심하다. 야, 이거 방수만 하면 막 이거 사진급인데 그래픽이? 겁나 끊기네, 씨. 우와, 렉 봐.
아, 무난하게 8kill. 솜솜 12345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따다단딴 따다단 딴 딴 따다단 딴 딴 딴. 아, 렉. 버퍼링 심할 수도 있어요. 지금 이 그래픽이 되게 꾀지네. 그래, 죽어, 죽어. 그렇지. 아, 죽었다. 빰빰빰빰 빰빰빰 빠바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제가 오늘은 3시쯤에 이게 방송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와, 요즘에 초보들도 잘하네. 양악하는 맛이 없다 이제. 친추 주시려면 주셔도 돼요. 근데 친추가 막혀있나? 아, 모르겠네. 아, 어지러워. 이게 퀄리티가 떨어지네 요즘에. 잘 죽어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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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와, 진짜 아파. 심심하다. 제가 똑바로 한번 해볼게요. 누구냐? 거절. 구독 감사합니다. 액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이거고. 아, 뭐야 또. 아, 성률아, 제발. 여러분 죄송해요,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. 일단 방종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이 판만 하고 두 판만 하고 방종하겠습니다. 저요? 12살이요. 진짜 빡치네요. 아, 서든충 됐다, 갑자기. 와, 씨. 야, 기다려.
왜?
아, 잠시만, 씨.
뭐 하고 있어, 이 새끼야.
나 지금 영상 찍고 있다, 이 새끼야. 생방송이다, 이 새끼야.
알겠어, 이 새끼야.
시청자 존나 많다, 이 새끼야. 꺼져라.
뭔 영상 찍고 있는데, 뭔 게임?
아, 어.
뭐
성렬아, 한 판만 하고 전화 줘. 아, 아니, 5분 뒤에 전화 줘.
뭔 게임 하고 있는데?
나 스솔. 좀 이따 전화 줄게.
어? 서든?
어, 서드는 재미없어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뻥이고. <laughs> 욕쟁이, 욕쟁이. <laughs> 이게 내가 더 웃기냐. 아, 진짜. Under the sea, 나. 잠깐만요. 지금 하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아, 죄송해요. 아, 들어가 버렸다. 죄송합니다. 아, 몇 초밖에 안 남았네. 공개 TV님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거 업적 깬다, 씨. 아, 나이, 씨. 아하.
튕기시나 보네. 아, 뒤졌다. 다 나갔다.